아내의 맛 노지훈 이은혜 오늘부터 합류. 러브스토리 공개. 미스터 트롯에서 대한민국 여심을 들끓게 만들었던 트롯 남신 노지훈이 아내 이은혜와 함께 TV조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이야 아내의 맛에 전격 출격한다. 지난달 25일 방송된 아내의 맛 86회에서는 김현숙, 윤종 부부의 깜짝 이벤트 현장, 홍현희, 제이슨 부부의 잠비아 여행 2탄, 함소원, 진화 부부의 중국 마마, 함소원 시어머니, 설렘 폭발 팬 미팅이 담기면서 화통한 웃음을 선사했다. 아내의 맛 86회는 시청률 8.8%, 순간 최고 11.5%를 돌파했다. 이어 3일 방송될 아내의 맛 87회에서는 연예계 신비주얼 부부로 등극한 트롯 남신 노지훈, 이은혜 부부가 결혼 3년 차 일상을 공개한다. 미스터 트롯에서 탁월한 외모와 치명적인 눈웃음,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안방 여심을 제대로 저격했던 노지훈이 아내 이은혜와 아내의 맛을 찾아 스튜디오를 들썩거리게 한다. 특히 노지훈은 결혼 3년 차인 아기 아빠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훈훈한 꽃 미모 자태를 과시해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한다. 꽃미남 노지훈의 등장으로 흥분한 여자 출연자들이 비주얼은 물론이고 넘치는 흥과 끼, 노래에 이르기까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 노지훈에게 연신 리액션을 쏟아내면서 여태껏 본 적 없는 저세상 텐션 분위기를 조성했던 터. 이 모습에 질투심이 불타오른 유이재, 박명수 MC가 버럭하면서 웃음을 선사한다. 또한 노지훈은 아내의 맛을 통해 반전 허당미를 쏟아내며 미스터 트롯에서는 전혀 볼 수 없던 반전 매력을 선보인다. 아내의 맛을 통해 미모에 아내 이은혜와의 연애부터 결혼까지 풀스토리부터 아들을 위한 자신만의 육아 철칙까지 똑 부러진 살림꾼으로서 면모를 선보일 예정. 더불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미스터트롯 비하인드와 트롯맨들과의 끈끈한 의리, 마음속 원피까지 속 시원하게 털어놓으며 안방 여심 저격에 나선다. 제작진은 아내의 맛을 통해 미스터트롯에 들어온 남신 노지훈의 모습만이 아닌 인간 노지훈에게도 입덕하게 될 것이라는 말과 함께 스튜디오를 정말 발칵 뒤흔들어 놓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흥부자 노지훈의 활약을 꼭 본방송을 통해 지켜봐달라라고 전했다. 노지훈은 결혼 3년 차인 아기 아빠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훈훈한 꽃 미모 자태를 과시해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한다. 꽃미남 노지훈의 등장으로 흥분한 여자 출연자들이 비주얼은 물론이고 넘치는 흥과 끼, 노래에 이르기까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 노지훈에게 연신 리액션을 쏟아내면서 여태껏 본 적 없는 저세상 텐션 분위기를 조성했던 터. 이 모습에 질투심이 불타오른 유이재, 박명수 MC가 버럭하면서 웃음을 선사한다. 또한 노지훈은 아내의 맛을 통해 반전 허당미를 쏟아내며 미스터 트롯에서는 전혀 볼 수 없던 반전 매력을 선보인다. 아내의 맛을 통해 미모의 아내 이은혜와의 연애부터 결혼까지 풀스토리부터 아들을 위한 자신만의 육아 철칙까지 똑 부러진 살림꾼으로서 면모를 선보일 예정. 더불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미스터트롯 비하인드와 트롯맨들과의 끈끈한 의리, 마음속 원피까지 속 시원하게 털어놓으며 안방 여심 저격에 나선다. 이어 3일 방송될 아내의 맛 87회에서는 연예계 신비주얼 부부로 등극한 트롯 남신 노지훈, 이은혜 부부가 결혼 3년차 일상을 공개한다. 미스터트롯에서 탁월한 외모와 치명적인 눈웃음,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안방 여심을 제대로 저격했던 노지훈이 아내 이은혜와 아내의 맛을 찾아 스튜디오를 들썩거리게 한다. 특히 노지훈은 결혼 3년 차인 아기 아빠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훈훈함 꽃 미모 자태를 과시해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한다. 꽃미남 노지훈의 등장으로 흥분한 여자 출연자들이 비주얼은 물론이고 넘치는 흥과 끼, 노래에 이르기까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 노지훈에게 연신 리액션을 쏟아내면서 여태껏 본 적 없는 저세상 텐션 분위기를 조성했던 터. 이 모습에 질투심이 불타오른 유이재, 박명수 MC가 버럭하면서 웃음을 선사한다. 또한 노지훈은 아내의 맛을 통해 반전 허당미를 쏟아내며 미스터트롯에서는 전혀 볼 수 없던 반전 매력을 선보인다. 아내의 맛을 통해 미모의 아내 이은혜와의 연애부터 결혼까지 풀스토리부터 아들을 위한 자신만의 육아 철칙까지 똑 부러진 살림꾼으로서 면모를 선보일 예정. 더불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미스터트롯 비하인드와 트롯맨들과의 끈끈한 의리, 마음속 원피까지 속 시원하게 털어놓으며 안방 여심 저격에 나선다. 제작진은 아내의 맛을 통해 미스터트롯에 트롯 남신 노지훈의 모습만이 아닌 인간 노지훈에게도 입덕하게 될 것이라는 말과 함께 스튜디오를 정말 발칵 뒤흔들어 놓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흥부자 노지훈의 활약을 꼭 본방송을 통해 지켜봐달라라고 전했다.